지금 여기까지는 이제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쵸? 이제 대분수로 바꾸는 게 좀 걸리면 되는데 나중에 다 하게 되니까 천천히 해보자고.
네.
그러면 이거 십오의 곱하기 수를 한번 써보자고. 여기다 십오, 이 곱하면 얼마야? 십오 곱하기 이 하면은 삼십 이렇게 되겠지? 십오씩 더하면 돼. 곱하기는. 세 번 곱하면 얼마겠어? 여기다 십오 더하면 돼요. 얼마가 된다고?
사십,
사십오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 수는 십오 더하니까 육십 이렇게 돼서 수가 계속 커질 거란 말이야 이게. 그치?
네.
그럼 이 숫자 십칠은 어디에 있어? 이 사이에 있단 말이야. 이 사이에. 그래 안 그래?
있어요.
음, 그러면 십오를 이렇게 바꿔. 십오분의 어, 얘야 십오 더하기 이다 이렇게. 여기까지는 이해돼? 어.
네.
그럼 이게 아까 얼마 된다고? 곱하기 이를 했기 때문에 얼마가 돼버린다고? 바로 십오, 십오 더 분의 십오분의 이인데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얼마라고?
삼십,
같은 수가 있다. 일이 된다.
일.
삼십이 오면 두 배다. 이가 된다. 사십오가 위에 올라오면 세 배니까 삼이 된다. 육십이 올라오면 네 배니까 사가 된다. 이거 이해될까? 얘가 한 배기 때문에 뭐라고? 일이 된, 얘는 일로 된다. 더하기 십오분의 이다. 예, 더하기가 생략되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다. 더하기 분수는 이렇게 바뀔 수 있다. 이해돼? 그 과정을.